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클래파 DC 모터 다용도 미니 핸디형 무선 청소기 BVC-H10은 여러분의 청소 경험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약 530g의 초경량 디자인으로 손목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15,000파스칼의 흡입력과 2단계 흡입 모드로 다양한 청소 상황에 맞춰 조절할 수 있어 작은 먼지부터 큰 부스러기까지 완벽하게 흡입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DC 저소음 모터 덕분에 소음 걱정 없이 늦은 시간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긴 배터리 수명과 간편한 관리로 1인 가구나 자취방에서 특히 유용한 이 제품은 가성비 또한 뛰어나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클래파 BVC-H10으로 청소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